소녀시대의 티파니, 투피엠의 닉쿤 씨가 열애 중이라는 소식이 주말 내내 연예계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선남 선녀 커플의 탄생에 대중의 반응 역시 남달랐는데요. 두 사람은 어디서 어떤 데이트를 해왔을까요? 직접 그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이보람 기자입니다.
소녀시대의 티파니가 팀 내 세 번째로 공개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새해 첫날 가수 이승기와 연인 사이임을 인정한 윤아. 이어 수영이 배우 정경호와 몇 차례 열애설에 휩싸인 끝에 결국 열애 사실을 인정했는데요. 그리고 지난 삼 일 애교 넘치는 눈웃음으로 탄탄한 남성 팬층을 확보한 티파니가 핑크빛 사랑 중인 사실이 알려져 세간을 떠들썩하게 만들었습니다.
신선하고 제가 봤을 때도 좀 신기해요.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은 상대는 바로 그룹 투피엠의 닉쿤. 잘생긴 외모와 큰 키, 젠틀한 성격까지 갖춘 그는 문 여성들의 워너비이자 많은 남성들이 부러워하는 대상으로 뽑혀왔는데요.
이렇게 인정해 주셔서 너무 네, 감사드리고요.
양측 소속사는 티파니와 닉쿤이 연인 사이임을 재빠르게 인정하며 두 사람에 대한 응원을 당부했습니다.
최근에 좀 더 많이 가까워지고 이러면서 조심스럽게 서로 만남 이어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현역 최고의 idol 일 호 커플 탄생에 대중의 반응은 제각각이었는데요.
상상치도 못한 그런 거라서 좀 놀랐어요.
티파니가 아까운 거야. 원래 여- 여자가 아까워야 되잖아요.
둘이 너무 잘 어울리긴 하는데 전 개인적으로 닉쿤이 좀 아까운 것 같아요. <laughs> 닉쿤은 뭔가 범접할 수 없는. <laughs>
하지만 소녀시대와 투피엠의 팬들은 두 사람을 응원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생방송 스타뉴스 취재진은 티파니와 닉쿤의 데이트 현장 목격자를 찾기 위해 티파니가 자주 찾는다는 단골집에 가봤습니다.
여기 티파니 씨 자주 오시나요?
가끔 오시는 거죠.
닉쿤 씨랑 같이 온 적 있나요?
아니요. 그 멤버들끼리만.
닉쿤이 자주 찾는다는 한 음식점에서도 티파니와 함께한 모습에 관한 목격담은 들을 수 없었는데요.
그 닉쿤 씨 자주 오신다고 해서 혹시 티파니 씨랑 같이 오신 적 있는지.
네, 엄청 자주 오셨는데 티파니 씨랑 두 분이서 오신 적은 한 번도 없어요.
두 사람이 데이트를 즐긴 장소로 알려진 서울 신사동의 한 레스토랑에서는 비교적 자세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티파니 씨랑 닉쿤 씨가 여기서 데이트하셨다 해가지고 취재를 왔거든요.
아, 예, 예, 예.
직접 목격하셨었어요?
네, 저는 봤죠.
몇 분 정도 오신
포함해서 네 분, 네 명.
두 사람은 섬세한 인테리어와 아늑한 분위기가 돋보이는 바로 이 자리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는데요.
좀 분위기가 어땠나요?
그냥 지인분들이랑 그냥 분위기는 좋았어요. 그 떠들고 놀고 좀 얘기하고.
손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웅성웅성해 하지 않았어요?
근데 따로따로 들어오셔서 저기 같이 앉은 거는 다 잘 모르실 거예요.
닉쿤이 그의 지인과 함께 먼저와 자리를 잡고 나갈 때 역시 티파니 일행보다 먼저 나와 이동했습니다.
시간차를 두고 나가시는
예. 들어올 때도 시간차가 좀 있었고.
이날 두 사람을 봤다는 또 다른 목격자에 따르면 닉쿤과 티파니는 다정한 눈빛으로 서로를 바라봤다고 합니다.
어, 미끄러워 티파니한테 분위기 좋다고 이런 식으로 얘기했죠. <laughs> 분위기 좋다, 화기애애하다 이런 말을 했어요.
최근 미스터 미스터 국내 활동을 끝내고 일본 아레나 투어 공연을 준비 중인 티파니. 반대로 닉쿤은 지난달 일본 아레나 투어를 성황리에 마치고 국내 컴백 날짜를 조율 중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취재진은 닉쿤의 근황을 알아보기 위해 그가 투피엠 멤버들과 함께 거주 중인 곳으로 발길을 옮겼습니다.
여기 닉쿤 씨 사신다 하던데 맞나요?
때문에 혼자 걸어서 먹는 거하고 잘 들어다니던데.
이 주민은 최근 본 닉쿤은 살이 상당히 많이 빠진 모습이었다고 전했습니다.
요즘 살 빠져갖고 삐쩍 말라갖고 우리 군이 그래서 안 고치고 여기도 하고 나가니까 누군지 몰라.
닉쿤의 소속사 관계자는 닉쿤의 근황 및 열애 사실에 관해 말을 아끼는 모습이었는데요. 낯선 한국 문화에 적응하며 서로 의지하면서 가까워진 것으로 알려진 티파니와 닉쿤.
어, 닮은 점은 아무래도 제가 미국에서 가수를 꿈꾸고 한국을 오게 돼서 그동안 연습 시간을 거쳐서 데뷔를 하게 되었잖아요.
이 외에도 이들은 활기찬 성격, 부드러운 이미지, 그리고 트레이드마크라 할 수 있는 눈웃음까지 묘하게 닮아 눈길을 끄는데요.
눈? 웃을 때 눈웃음?
지금 이 모습 그대로 앞으로도 예쁜 사랑 이어나가길 응원하겠습니다. Y-STAR 이보람입니다.